주세요. <laughs> 옥녀. 옥녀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우리 이것도 있거든요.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? 어디 갔어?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아, 나 어디 갔다 온 줄 알겠다. 우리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우리 익명님은 어디 갔을까? 우리 익명님은 어디 갔을까? 아우, 코만 들어. 동상. 우리 준 오빠의 한번 다시 들어봐요. 노래 진짜 잘해요. 눈 감고 들어보세요. 그 다음에 우리 신강세가 우리 옥녀가 <laughs> 옥녀가 좋아하는 노래 나갈게요.
나 오직 그대만 있으면 돼요. 하루하루 그대 생각
아, 진짜 조용필이다.
가요. 사랑이 이렇게
누구게?
가슴
백한이 누구게?
왜 의미 없이 지냈나 몰라요. 내가 힘들고 지쳐 잠이 들 때도 당신은 너를 꿈결 속에 소리 없이 속삭이듯
누구게, 누구게, 누구게?
언제나 나의 힘이 되지요. 아침이 오고 또 하루가 지나도 내가 당신께 느끼는 그 행복 매일매일 생각나요.
얘들아, 어디 갔니?
매일매일 기다려져요. 날 꼭 안아줘요. 가리고 데려가줘요. 세상에 당신과 나뿐 그곳으로
오.
날 사랑해줘요. 가리고 약속해줘요. 마지막 내 사랑일 거라고.
짜자자. 너 내, 아, 오지 마. 나 글씨 안 보이는 거야, 또? 나 글씨 안 보이는 거야? 나 글씨 안 보이나 봐, 또. 아, 돌아버리겠네.
아침이 오고 또 하루가 지나도 내가 당신께 느끼는 그
다 글씨 안 보이나 봐. 채팅창이 안 올라와.
생각나요. 매일매일
이거 어떻게 바꾸냐?